오늘 묵상할 본문은 역대하 33장 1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자녀의 문제는 가장 다루기 어려운 이슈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다. 자녀 문제만큼은 부모가 원하는 대로, 부모가 기대하는 대로 되어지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다. 내가 살고 있는 이곳 북미주 교회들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가 한인 2세들의 탈교회 현상이다. 나도 사춘기 시절에 심한 방랑을 경험한 적이 있지만, 나처럼 잠깐 방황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아예 교회와도 담을 쌓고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너무 많다. 교회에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중직자 가운데에도 이런 자녀들이 많이 있다. 히스기야 같은 믿음의 거장에게서 므낫세와 같은 자식이 나오듯이 믿음의 사람에게서도 이런 불신의 자식이 나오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는 게 사실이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경우 자식의 문제는 그 책임이 거의 절대적으로 부모에게 있는 것도 사실이다. 므낫세가 아버지의 신앙을 따라 살며 나아가 아버지의 신앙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건 고사하고 믿음의 계대가 단절되어 버린 데에는 분명한 까닭이 있었다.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해져서 바벨론에서 온 사절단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며 자랑질한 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것을 엄중히 책망하시면서 후에 있게 될 징벌을 말씀하셨다. 이때 보여준 히스기야의 반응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다. 열왕기하 20장 19절을 보면 히스기야는 자신의 생전에 이 징벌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으로 감사했을 뿐이었다.
참으로 무책임했다. 그는 하나님의 이 엄중한 책망 앞에서 더 철저히 회개를 했어야 마땅하다.
자신의 죄 때문에 후손들이 엄중한 징벌을 받지 않게 해달라고 목숨 걸고 기도했어야 마땅했다. 하지만 그의 회개가 거기에까지는 미치지 못한 것이다. 사실 이 히스기야의 반응은 내 대에서만 징벌이 없다면 내 후손대에서 어떻게 되든 내 알 바가 아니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말년의 신앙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다. 이렇게 신앙생활이 어느 정도 망가진 상황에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므낫세였다. 그러니 이 아이가 어릴 적부터 신앙교육을 제대로 받기나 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다. 이로 보건대 므낫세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패역하게 된 단초 제공자가 다름 아닌 히스기야였다는 것을 쉽게 짐작하고도 남는다.
전혀 믿음의 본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다. 아몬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아버지를 통해 보고 배운 것이 없으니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필요 조건 중에 하나가 본이다. 자녀는 학교보다 집에서 보고 배우는 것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의 가르침보다 부모의 삶에서 더 큰 영향을 받는다. 거의 대부분 자식을 보면 부모를 알 수 있다. 자식은 부모의 붕어빵이기 때문이다. 우리 자녀들은 예리하게 부모를 본다. 부모의 교회에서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을 예의주시한다. 부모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본다. 우리 한인 2세들이 교회를 떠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의 이중적 신앙생활에 염증을 느낀 것으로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이다. 완벽한 본을 보일 수 있는 부모는 없다. 누구나 흠과 허물이 있고 쉬이 범죄하기도 하기 때문이다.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본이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자란 자식들은 신앙의 중요성을 알게 될 것이다. 회개를 알게 되고 하나님에게로 돌이키는 법도 알게 될 것이다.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한 절대적 책임이 히스기야에게 있다고 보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사는 것은 자녀 교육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있어야 할 필요 조건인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왜냐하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 부패하고 타락해 있기 때문에 내 힘만으로는 자녀를 제대로 세울 수 없다. 거기에 반드시 있어야 할 충분 조건이 있다. 그것은 바로 자녀를 위한 중보기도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든든한 보호의 울타리를 쳐주지 않으시면 내 자녀는 위험에 그대로 노출된 채 살아가게 된다. 그러므로 자녀를 위한 부모의 간절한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말년에 므낫세를 위한 중보기도를 했는지 의문이다. 자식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자기 대에 아무 어려움이 없으면 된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으로 말년을 살았던 그였기 때문에 당연히 드는 의문인 것이다. 자녀를 위한 기도는 자녀의 영혼에 보약을 먹이는 것과 같다.
산삼을 먹이는 것과 같다. 자녀의 영적 기본 체력이 튼튼하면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한다. 그 기본 체력을 든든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자녀를 위한 중보기도이다. 부모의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적 건강을 자식들에게 주시는 것이다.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있는 한 그 자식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다고 나는 믿는다. 자식을 위해 흘리는 눈물의 기도는 자녀의 내면적 상처를 치료하는 특효약이 될 것이다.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는 하나도 헛되이 되지 않을 것이다. 나 역시 그러하다. 나는 자식에게 삶의 길을 제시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 나는 점차 노쇠하여 사라질지라도 믿음의 계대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살아야 할 것이다. 부끄럽고 자격 없는 아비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로 늘 돌이키는 부모로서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기 원한다. 또한 내 자식을 위하여 끊임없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아비이기를 원한다. 내 아들이 가는 믿음의 길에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주님, 므낫세의 타락을 통하여 아버지 된 자의 책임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저의 말보다 저의 삶을 통하여 아들에게 신앙을 전하게 하옵소서. 저의 부족함과 흔들림이 아들의 믿음에 걸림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을 향한 본이 되는 삶으로 세워주옵소서. 교만과 안일을 멀리하고 날마다 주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아버지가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제 가정이 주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